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생공TV 김세창입니다. 2021년 8월 15일 일요일 암호화폐 비트코인 이제 정말 끝난 걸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암호화폐인 대장코인인 비트코인을 차트 분석을 하고요. 끼있는 알트코인 스트라이크와 코박토큰, 전에 이야기 드렸던 알트코인들 분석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대중주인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 고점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단기 고점이다. 단기 고점이다 판단이 되고, 더 많이 오른다고 해도 한번 눌렸다 가겠죠. 지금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눌렸다가 5,900만원, 그는 6천만원 가까이, 그냥 안전하게 5,900만원으로 하겠습니다. 5,000 눌리면은 5,900만원까지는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발생을 하죠. 지금 2파동 상승이 한번 나왔어요. 상승 2파의 상승이 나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하락 3파가 내려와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면 단기적인 하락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명절 전으로는 큰 상승이 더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전 개인적으로는 12월달 이후에 가지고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그 이후로 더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지금 자리는 절대 매수 차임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알트코인 개별주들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은 비트코인 상으로는 지금 단기 고점으로 보이는 자리고요. 더 올라가도 5,900만원까지 갔다가 내려올 것이다. 그게 제 생각입니다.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5,900만원까지 한번 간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한 2파동으로 내려올까요? 이렇게 여기 맞고 내가 이런 식으로 한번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한번 보일 거라고 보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상승이 이제 크게 나온다. 지금 이런 그림이 예상이 되네요. 제 예상일 뿐이긴 하지만은 단기적인 하락이 올 거다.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온다. 그게 제 생각입니다. 명절 이후에 이제 상승이 크게 한번 나올 거다. 그렇게 보이네요. 지금 그 매물대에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눌렸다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더 크게 상승을 하려면. 예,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그 알트코인 중에 스트라이크라는 종목인데요. 스트라이크라는 종목 제가 말씀드렸죠. 윗꼬리 달린 이 봉들이 매집하는 봉으로 보인다. 그리고 이제 단기 추세선을 넘는 흐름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이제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눌릴 수 있습니다. 추세선 따라 가지고 이렇게 눌렸다가 그 다음에 이제 큰 상승을 보이는 그런 흐름을 보일 수 있어요. 그러기 전에 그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도 지금은 단기 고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봐도 그 작은 봉들을 봐도 여기 이제 매물을 소화하는 매집봉으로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한번 눌렸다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스트라이크도 그렇고요. 제가 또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이제 코박토큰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코박토큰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는 지금 추세선을 뚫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하락이 한 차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스토캐스틱상도 지금 상단에 위치해 있고 지금 매물 소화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눌렸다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추세선을 따라 흐르다가 요 정도에서 상승을 한번 다시 보이는 그런 그림으로 가는 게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어요. 매물을 소화해주는 모습이 한 차례 더 나온 다음에 그렇게 가는 모습이 더 좋아 보이고요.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 눌린다 그래도 많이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많이 떨어지진 않기 때문에 코박 토큰 같은 경우도 분할 매수로 해서 좀 그 명절 이후에 큰 상승을 보겠다 생각을 하시고 분할로 접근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바로 이렇게 튀어 올릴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제가 보기엔 바로 튀어 올릴 것 같지는 않고요. 이평선들 자체가 이제 수렴이 돼 있는 상태가 아니라 지금 역배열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배열로 만들기 위해서 한번 눌렸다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코박 토큰이든 스트라이크든 그 일반 그 아직까지 이렇게 튀어오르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한 차례 큰 시세를 주려고 이제 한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굉장히 접근을 하면 올해 12월 당주 정도에는 거의 거진 모든 알트코인들이라든지 지금 비트코인이라든지 다 상승이 크게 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네요. 오늘 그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